네, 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오늘은 혼합물의 분리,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용해도라는 것은 용매 100g을 기준으로 그 안에 용질이 최대로 얼마나 녹을 수 있느냐, 그 그램수를 나타내는 것이 용해도죠. 그래서 용해도를 다룰 때는 항상 용매 100g 기준이다라는 것을 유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요, 이제 불순물이 섞여 있는 이 고체 물질들, 혼합물을 이제 분리를 할 건데, 얘네들을 용매에 일단 잘 녹여요. 그래서 다 녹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온도를 낮추면 어떻게 되죠? 다시 물질이 석출이 될 건데, 어떤 물질은 용해도가 확확 변해서 많이 석출될 수 있지만, 어떤 물질은 또 용해도가 변화가 잘 없어서 석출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 녹인 다음에 온도를 낮추거나 또는 용매를 증발시켜서 순수한 고체 물질을 얻는 방법을 우리가 재결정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의 특성 중에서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분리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결정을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 예시 좀 살펴보면요. 천일염에서 정제소금을 얻는다 했는데, 이 천일염은 불순물이 섞여 있는 이제 소금이 되겠죠. 얘를 물에 녹인 다음에 걸러요. 그리고 물에 녹지 않는 이 불순물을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어때요? 거른 용액을 이제 증발시키면 소금이 이제 석출이 되겠죠. 재결정에 의해서 이제 소금만 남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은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특징, 순도가 높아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여러 번 반복할수록 순도는 높아진다라는 것까지 같이 알아주셔야 되겠고요. 보시면 어때요? 녹인 다음에 물에 녹지 않는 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용액을 증발시킨다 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온도를 낮추거나 또는 용매를 증발시켜서 순수한 고체 물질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합성약품을 정제하는 건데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합성한 약품을 계속 재결정 과정을 거치면서 불순물을 제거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혼합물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면서 결과적으로 순도를 높이는 과정이다. 재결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용해도 곡선을 이용해서 재결정을 이용한 석출량을 구한다든지 이런 부분, 계산이 나오는 부분까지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질산칼륨과 황산구리 혼합물의 분리 나왔는데요. 이 두 물질이 섞여 있는 혼합물을 물에 넣고 가열을 해서 모두 녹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온도에 따라 용해도 차이가 많이 나는 물질과 적게 나는 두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질산칼륨 50g과 황산구리 5g 혼합물을 자, 60도의 물 100g에 모두 녹여라. 자, 그럼 지금 60도예요. 자, 60도에서 질산칼륨은 100g 넘게 녹일 수 있으니까 당연히 50g을 잘 녹일 수 있겠죠. 100g 넘게 녹을 수 있기 때문에 50은 당연히 잘 녹을 수 있습니다. 질산칼륨.
50이 다 잘 녹아요. 자, 그 다음 황산구리 볼게요. 황산구리는 60도에서 보니까 어느 정도 되죠? 여기 뭐 한 50 정도 비슷하게 됩니다. 용해도가. 그러니까 황산구리 5g도 당연히 잘 녹을 거예요. 5g도 잘 녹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고체 물질을 잘 녹여놓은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 20도로 물을 냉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20도에서 한번 봐볼게요. 자, 20도에서 질산칼륨은 용해도가 확 줄어요. 그래서 20도에서 질산칼륨의 용해도는 얼마래요? 31.9까지 녹일 수 있대요. 그럼 어떻게 되죠? 내가 50을 녹여놨잖아. 근데 20도로 냉각을 하니까, 60도에서 20도로 냉각을 하니까 이제 31.9밖에 못 녹아요. 50 중에서 31.9밖에 못 녹기 때문에 이 차이인 18.1g이 녹지 못하고 석출이 되겠죠. 자, 그럼 황산구리 볼게요. 황산구리는 이제 20도에서 용해도가 20입니다. 그러니까 20도에서 20 녹일 수 있대요. 그럼 아까 5g밖에 안 녹였잖아요. 20g 녹일 수 있다고 했으니까 5g이 여전히 다 녹아 있을 수 있겠죠. 얘는 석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온도를 낮춤에 따라 질산칼륨은 용해도가 팍 줄었기 때문에 그 차이만큼 석출되는 양이 많을 텐데, 이렇게 황산구리처럼 용해도 차이가 별로 안 난다면 그냥 그대로 녹아서 이제 석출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질산칼륨 18.1g이 석출이 된다라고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용해도 차이가 큰 질산칼륨이 18.1g 결정으로 석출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도 조심해야 되는 거, 이 용해도는 전부 다 물 100g 기준으로 계산을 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주어진 용액의 물이 200g이라든지 50g이라면 그것에 맞춰서 다시 한번 값을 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것도 뒤에서 좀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질산칼륨 50과 황산구리 5g, 이제 동일한 용액인데 얘를 어떻게 했대? 80도의 물 50g에 전부 녹였대요. 50g에. 자, 그럼 80도에서 이제 물 50g에 전부 녹였다라고 했는데 뭐 80g이면 한 요 정도 이제 용해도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뭐 거의 200 가까이 녹을 수 있는 건데 물 100에 200 가까이 녹일 수 있는 거죠. 물 100g 기준으로 200 가까이 녹일 수 있는데 나는 물이 50밖에 없어. 그럼 절반 녹일 거 아니에요? 절반 녹여도 뭐 이제 다 녹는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황산구리도 지금 용해도가 뭐 한 50 정도 가까이 나오는데 물이 50g 절반밖에 없으니까 얘도 녹일 수 있는 황산구리 양이 절반밖에 안 되겠지만 뭐 그래도 5g 정도는 이제 당연히 다 녹겠죠. 이거는 모두 녹였다고 했기 때문에 그 숫자를 가져다가 진짜로 다 녹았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 녹였다 그러면 모두 녹아 들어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20도입니다. 자, 20도에서 물 100에, 그죠? 물 100에는 황산구리 아니라 질산칼륨 먼저 합시다. 자, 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질산칼륨은 현재 50을 녹여놨고 황산구리는 현재 5g을 녹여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녹여놨는데 이제 20도로 냉각을 했잖아요. 그 물 100 기준으로 일단 봐야 돼. 왜냐? 용해도 그래프가 물 100g 기준으로 값을 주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질산칼륨은 아까 지금 31.9g까지 녹일 수 있고요. 황산구리는 지금 20도에서 20까지 녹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다? 내가 가진 게 지금 물이 50g짜리야. 그러면 20도에서 물이 절반 50g밖에 없으면 그 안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양도 절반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31.1g의 절반이니까 15.95g밖에 못 녹는 것이고 황산구리는 20도에서 물 50 절반이니까 10g밖에 못 녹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게 20도에서 물 50에 들어갈 수 있는 용질의 양이에요. 자, 그럼 볼게요. 나는 50을 녹여놨거든요. 15.95밖에 못 녹아. 15.95밖에 못 녹아. 그럼 차이 질산칼륨 차이 얼마입니까? 16으로 보면 34.05g이 더 이상 녹지 못하고 석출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황산구리도 보세요. 황산구리는 지금 20에서 10g 녹일 수 있는데 5g 녹여놨어. 그럼 5g은 다 녹겠네. 그러니까 얘는 석출이 되지 않겠죠. 자, 그래서 이때도 용해도 차이가 온도에 따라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 질산칼륨이 석출이 된 거고요. 석출량을 구하실 때는 물 100g 기준인지 아닌지 그것에 맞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100도씨 물 100g에 염화나트륨 10g과 붕산 5g을 모두 녹인 후에 서서히 냉각을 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굳이 값을 가져다가 정말로 다 녹은 것인지 확인 안 하셔도 됩니다. 문제에서 모두 녹였다고 하면 다 녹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냉각을 합니다. 자, 그럼 염화나트륨은 지금 100도에서 이만큼이나 녹일 수 있어요. 이만큼이나. 붕산도 마찬가지. 이만큼이나 녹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100도에서 염화나트륨과 붕산 용해도가 거의 비슷하잖아. 굉장히 다 많이 녹일 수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염화나트륨은 딱 10g만 녹였으니까 염화나트륨 지금 요만큼 녹인 겁니다. 이렇게 녹일 수 있는데 요만큼만 녹인 겁니다. 그리고 붕산은 더 조금 녹였네. 5g이니까 요만큼만 녹인 겁니다. 요만큼만 녹인 상태예요. 자, 그리고 이제 냉각을 해요. 자, 그러면 염화나트륨은 지금 10g을 녹여놨는데 쭉 냉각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죠? 계속 용해도가 높기 때문에 계속 녹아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무리 낮춰도 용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만큼 녹일 수 있는데 이만큼 당연히 녹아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석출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붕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붕산은 내가 5g 녹여놨는데 쭉 냉각하다 보면 어느 순간 포화 상태가 돼요. 포화 상태. 용해도랑 만나는 순간이 오죠? 그럼 이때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죠? 석출이 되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결론이 뭐다? 온도에 따라 용해도 차이가 적으면 석출이 잘 안 될 확률이 높은데 온도에 따라 이렇게 용해도 차이가 큰 물질은 그죠? 냉각 시에 물질이 석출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붕산이 석출이 될 것이다. 자, 그럼 얼마 석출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이제 각 온도에서 값을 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고, 계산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 물 100g 기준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결정 부분은요, 뭐 이론으로 우리가 다뤄야 할 내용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셔야 되겠고요. 계속 풀어보면서 안 되는 건 질문하면서 여러분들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쌤이랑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